아니 진짜 여러분 뭐예요? 구독자 10,000명 뭐냐고요? 아 진짜 제가 떡락했을 때 거의 2,000명 고치 당했는데 아이고! 한 하루에 300명씩 계속 늘고 있고요. 일단은 제가 진짜 너무 사랑해요, 여러분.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제가 그래서 급하게라도 이벤트를 열어보려고 합니다. 원래 1,000명씩 늘어나면 Q&A 하는 건데 진짜 일주일 만에 막 일주일에 1,000명씩 늘어서 올릴 틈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10,000명 Q&A를 일단 급하게 해보려고 합니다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, 진짜 8,000명 됐다고 좋아한 적이 없거든데 벌써 10,000명이 됐네요. 너무 감사드리고 진짜 이벤트 10,000명 됐으니까 크게 한번 열고 싶은데 뭘 하면 좋을지. 난 지금 제가 생각해놓고 있는 건 아이고! 얼공이랑 입양 펫 이벤트 이런 거 제가 펫이 없긴 한데 자 그럼 너무 감사드리고요, 여러분. 그럼 안녕.